지금 이 시기 관심을 기울여야 할 교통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한 주간의 교통 이슈. 경부고속도로에서 또 졸음 운전에 의한 연쇄 추돌로 부부가 숨지고 16명이 부상당하는 큰 사고가 발생됐습니다. 제동 없이 빗길을 달리던 속도로 추돌했던 충격은요, 마치 그 승용차를 올라타듯 덮친 형국의 참사를 빚었는데 자세한 내용을 김경배 교통전문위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면 신양재 나들목 부근을 달리던 승용차, 저도 봤습니다만 이 동영상 블랙박스 뒤쪽 영상이 공개됐는데, 야, 이건 뭐 정말 피할 방법이 없는 참사 아닙니까?
맞습니다. 2차로를 뒤따르던 흰색 승용차 뒤쪽에서 갑자기 광역버스의 앞부분이 떠오른 장면이었죠.
네네.
버스 앞에 있던 K5 승용차를 밟고 올라와서 밀고 나가자 마치 종이장처럼 찌그러지면서 중앙분리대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이때 주변의 다른 승용차도 이 충격으로 3차로로 튕겨나가면서 파손된 부품들을 도로 위로 비산을 시켰는데요. 8대 차량의 충격이 전해지면서 2명이 숨지고 말씀처럼 16명이 다치는 대형 사고가 됐습니다.
언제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는 졸음 사고를 막기 위해서 승용차는 뭐 나름대로 여러 장치들이 적용이 됐지만 대형차는 이게 좀 전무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졸음 쉼터가 늘어나고 또 안전 관련 기술 개발도 한창이지만요. 아직은 졸음 운전을 막을 만한 확실한 방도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고급 승용차에는 조향 각도와 차선 이탈을 비롯해서 운전 시간과 도로 상태 등을 기반으로 해서 졸음 운전 여부를 판단 알려주는 이런 장치들이 도입이 됐지만요. 문제는 이 기술도 아직은요, 초기 단계라는 점입니다.
네.
그리고 교통안전공단이 버스 운전자 졸음과 부주의 운전에 대한 모니터링 장치를 시범 운영까지 했지만은 이 또한 광역버스 장착 결과가 나오게 되는 내년 이후 상용화가 결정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졸음의 원인은 뭐 거의가 과로와 피로에 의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만큼 법과 다른 현실적 괴리가 또 이번 사고를 일으킨 원인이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회차 노선 운행에 2시간에서 4시간이 소요되지만요. 도심과 고속도로 연속 구간에서의 휴식은 정말 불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또 종점에서조차 편히 쉴 공간도 그리고 또 시간도 없다 보니까요. 말씀처럼 졸음과 직결되는 과로와 피로를 해소할 방법이 없는 것이 바로 실상인데요. 결국 탁상 행정이 만든 휴식 시간은요. 운전자 현실에서 볼 때는 법과 대치가 되고요. 또 국민적 입장에서는 불안에 떨게 하는 시간 포탄과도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무리해서 운전하다 보니 사고가 나는 거죠.
네.
예.
그 신규 대형 승합차 등에 의무적으로 착용되는 FCWS, 이게 뭔가 제가 좀 찾아봤더니 말이에요.
<laughs> 네네.
전방 추돌 경보 기능이네요.
네, 예, 맞습니다.
Forward Collision Warning System.
네. 네네.
이거에 이제 모든 승합차와 3.5톤 초과 화물차로 확대해서 졸음 사고를 막겠다는 방침이죠, 이게.
맞습니다. 국토부는 대형 사고를 막는 유일한 방법을 전방 추돌 경고 장치 의무화라 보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18일부터 내일 모레죠. 지자체와 40%를 양분 지원하고 또 업체에게 20%를 부담 지우는 이런 형식으로 모두 15만 대의 지원 사업이 가동이 됩니다.
네.
이 부가장치에는 전방 추돌 경보 장치는 말씀처럼 FCWS와 차로 이탈 경보 장치인 LDWS가 들어있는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9일 이번 사고를 기하로 해서 7월 11일 국무회의에서 확실시 이런 결정이 됐지만요. 이번 사고 발생 광역버스는 이 의무 규정에서 제외된 차량인 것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아.
전장이 11m보다 5cm가 짧기 때문인데요.
예.
의무 장착 대상이 아닌 현실로 미뤄볼 때 수많은 버스가 제외된 상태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광역버스 대부분이 5cm가 부족한 그 11m가 안 되는 차종이라 의무장착 대상이 아니다 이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그 차가 이제 프리미엄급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보통은 전동식 사이드 미러가 아닌 버스는 대부분 11m에서 5cm가 부족한 짧은 차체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163개 노선 2,132대가 서울 경기를 운행하는 상황이라 이에 의존도가 높은 경기도 입장에서는요, 자체적으로라도 재원을 마련해서 지원을 할 뜻을 이미 밝혔습니다.
5cm인데. 예. 네.
그런데 또 하나 그 레미콘과 덤프를 비롯한 출하라 일종인 탱크로리와 카고도 건설기계 장비라는 이유로 제외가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정말 완벽한 해소 대책이라면 왜 배제시켰을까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하는 부분인데요. 지난 1월 통과된 교통안전법 시행령에 따르면요, 전장 11m 초과 승합차나 20톤 초과 화물 특수차는 차로 이탈 경보장치인 LDWS 장착 대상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뭐 5cm 차이라는 건 좀 너무 우습네요. 가장 중요한 건 유사시 발휘되는 성능인데 이제 이게 검증받은 제품들인가요?
네. 네, 지적하신 말씀처럼 성능 보장은 기능 이상의 필수 조건인데요. 그런데 내일 모레는 18일 시행인데 반해 아직 인증된 제품은 없고요.
네.
또 첫 인증 착수 시점도 비가 안 오고 빨라야 의무 장착일인 18일이나 가능할 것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대기업 통근버스에서는 벌써 장착이 됐다고 하는데요.
아.
얼마나 급했던지 예산이 계류 중인 입법 예고 기간제도 장착 지원금을 내일 모레로 맞추는 이런 밑거래까지 하면서 설치했다는 얘기가 나돌 정도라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인증기관도 자동차 부품연구원 하나인데 대상 업체 수는 이스라엘 모빌아이를 비롯한 PLK 등 6개 제품이나 돼서 8월이나 돼야 인증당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듭니다.
네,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이런 사고는 나지 말아야죠.
네. 네.
김경배 교통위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